반갑습니다. 오늘 4월 6일입니다. 오늘 오전 근무하고 이제 이 농장에 왔습니다. 오늘은 꽃들만 좀 소개해 보겠습니다. 앞에 하얀 꽃, 이거는 자두나무 꽃입니다. 자두나무 꽃입니다. 이거 자두나무 꽃입니다. 자두나무 꽃이 많이 폈습니다. 요 제비꽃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비꽃. 이거는 무슨 나무인가 모르겠는데 꽃이 옛날에 나무를 이름을 알았는데 잊어 먹었습니다. 앵두나무입니다. 앵두나무 꽃도 이 꽃이 폈습니다. 엉겅퀴도 이렇게 꽃이 필라고 몽오리가 졌습니다. 엉겅퀴. 그 유채꽃들이 이 꽃에 올라와서 몽오리 꽃이 피고 있습니다. 유채꽃입니다. 이거는 무슨 꽃인가 모르겠습니다. 자풀이라고 그냥 많이 피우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굴락을 이루고. 개나리도 지금 활짝 피고 있습니다. 개나리. 요거는 칼슘나무도 꽃이 피고 있습니다. 칼슘나무. 농장에 이 꽃들만 지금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칼슘나무. 배나무도 배꽃도 피려고 이렇게 꽃망울이 맺히고 있습니다. 배꽃, 배나무. 요 사과나무 꽃 피려고, 사과꽃 피려고 이렇게 꽃망울이 져가 있습니다. 사과. 아로니아도 이렇게 꽃망울이 맺히고 있고요. 사과, 아로니아. 감나무는 꽃이 늦게 피기 때문에 이제 잎이 맺히고 있습니다. 감나무. 복숭아나무도 이렇게 꽃망울이 지고 있습니다. 복숭아. 왕보리수 나무인데 꽃망울이 이렇게 맺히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오면 꽃 피겠네, 이것도.
이게 말하네.
그게 꽃나무, 꽃망울이다. 이 민들레도 이렇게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심지도 않고 가꾸지도 않는 곳에 나와가지고 홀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대추나무는 아직 끼고도 없고, 이거 뭐 문제 피긴 것도 이파리 잎 피기도 아직 멀었고, 대추나무는 꽃들만 봐도 오늘은 그 배가 부릅니다. 배가 부른 게 마음이 부르지, 마음이 정신이 부릅니다. 꽃만 보아도. 마늘은 뭐 이제 뭐 말할 것 없이 잘 성장하고 있고 너무 잘 되고 있고, 올해 뭐 흑마늘은 뭐 충분히 먹겠습니다. 양념하려고 저 키우는 게 아니고 흑마늘을 해가지고 건강식으로 먹으려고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김장할 때 뭐 마늘 필요하면 조금 뭐 한 두 덮 사면 되니까, 저거는 오롯이 흑마늘 해가 먹으려고 저를 심었습니다. 오늘은 뭐 밭에 와서 살 것도 없고 이렇습니다. 먼 곳에는 벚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 꽃들의 잔치, 향년 꽃들의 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